네, 오늘 이 친구를 빼놓고는 경기 얘기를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먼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전 정촌초등학교 4학년 조정환이에요.
아니, 아까부터 계속해서 이렇게 열정적으로 응원을 하고 있는데 언제부터 NC 팬이었어요?
네, 올해부터 NC 팬이었어요.
이유가 뭐예요?
네, 지역팀이고 하고 계속 끌려서요.
<laughs> 그리고 유니폼을 보니까 박민우 선수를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이유가 있어요?
안타도 잘 치고 스틸도 잘해서 되게 끌려요.
네.
<laughs> 아, 네, 삼촌이랑 이름이 같아요.
그리고 또 이유가 있다면서요? 하나 더. 그리고 꿈이 뭐예요?
저 판사하고 포수요.
둘 중에 어떤 게 더 하고 싶어요?
굉장히 다른데.
포수. <laughs> 포수요.
예.
앞으로도 계속 NC 응원할 거예요?
네.
응원하니까 어때요?
재밌어요. <laughs> 너무, 너무.
지금 나오고 있는 거 보여요?
네.
어때요?
<laughs> <laughs>
신기하죠?
신기하죠?
예.
조정환 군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응원 부탁드릴게요.
예.
예. 아니, 가지 말고요.
네.
우리랑 같이 중계 좀 해요. 일로 와요.